어, 엠에스아이는 올해 창사 이십칠 주년이 됐습니다. 참고로 MSI 코리아는 어, 올 일월 달이 십 주년이 됐고요. 어, 한국은 그 게임이 굉장히 어, 강국이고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엠에스아이는 어, 불과 어, 이제 십오 인치, 이제 십사 인치, 심지어 십칠 인치까지 gaming에 굉장히 좀 포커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초슬림의 어, 게임 노트북을 엠에스아이는 어, 올해 선사할 예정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도 엠에스아이의 슬로건은 저희가 이제 gaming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gaming과 이제 휴대성을 강조한 저희가 gaming 노트북을 이제 출시를 할 예정이고요. 어, 강력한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 어떤 이제 그 기술을 탑재했냐면 인텔의 최신의 제사 세대 어, 하스웰 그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를 했고, 엔비디아의 최신 칠 시리즈 지티엑스급의 이제 그래픽카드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아이만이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기술인 그 Superraid 투를 탑재를 해서 storage 쪽 그 성능을 극대화시킨 제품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 어, gaming 노트북의 두 번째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게이머들이 사실은 넓은 화면에서의 게임을 사실을 원합니다. 모든 G 시리즈의 천구이십 천팔십에 풀에이치디 그 엘시디를 다 탑재를 했고요. 그리고 모든 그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모든 모델에 그 그래픽카드 내장되어 있는 그래픽카드에 따라서 매트릭스 모드와 아이피니티 모드를 지원합니다. 어, 그래서 매트릭스 모드가 지원이 되는 모델은 저희가 지티, 지이, 지엑스, 지에스 모델이 이제 매트릭스 모드가 진행이 되고요. 노트북 자체의 엘시디와 모니터 세 개, 각각 네 개의 모니터에서 서로 다른 멀티태스킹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피 모드가 지원되는 지엑스 모델 같은 경우는 세 개의 모니터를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하나의 그 게임으로 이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최대 그 해상도가 오천칠백육십에 천팔십까지 지원됩니다. 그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모든 gaming 시리즈에는 뒷부분에 세 개의 포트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이제 게이머들이 사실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인터넷 속도인데요.
기존에는 저희가 이제 무선 킬러랜을 장착을 해서 빠른 속도를 제공했었는데요. 이제 이천십사 년도부터는 무선 킬러랜과 유선 킬러랜까지 같이 제공되는 dual shot, dual shot 킬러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ual shot 킬러랜이 제공되는 거는 세계 최초로 엠에스아이에서만 제공을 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킬러랜 같은 경우는 온라인 게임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킬러랜은 각각의 그 프로그램마다 채널의 우선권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latency가 사실 상당히 민감한 그런 이제 인터넷 게임 같은 경우에는 가상 이제 그 채널의 우선권을 주기 때문에 먼저 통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공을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게이머들이 중요시하는 사실상 이제 키보드에 대해서 엠에스아이는 어떤 이제 보강을 했느냐 하면, 저희는 이제 gaming gear에서 어, 선두주자인 그 스틸사의 gaming 그 키보드를 노트북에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스틸사의 키보드는 지금 그 게임에 필요한 키들을 사실상 오른쪽에 다 배치를 해 있고요. 기존에 사실상 왼쪽에 있던 윈도우즈 키도 어, 사실상 실수로 눌러서 게임 밖으로 튕겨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왼쪽에 위치해 있는 윈도우 키를 오른쪽으로 위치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저희가 이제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그 게이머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 그 gaming 노트북에는 기본적으로 하이파이 명품 브랜드인 그 스웨덴의 다나, 다인오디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부스트라는 기능을 추가해서 이어폰으로 게임을 즐기는 그 유저분들에게 최상의 퀄리티의 그 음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Gaming 같은 경우는 사실 상당히 고사양의 씨피유와 고사양의 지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 노트북의 표면 온도가 올라가서 쿨러 부스터 투라는 그런 이제 그 기능을 gaming 노트북에 탑재하게 됩니다. 현재 씨피유와 지피유 양쪽 방향으로 발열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쿨러 부스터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 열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저희 그 gaming 라인업의 전체적인 피처에 대해서 매트리스 도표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저희 gaming 라인업은 지티 칠공육공이 가장 이제 상위 클래스가 되겠고요. 지티 칠공육공 그 그래픽카드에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뭐 매트리스 디스플레이라든지 스틸 키보드, 그 다음에 메탈 그 hairline을 장착하고 있어서 고급스러운 이제 body를 가지고 있고요. 뭐 Superraid에서부터 쿨러 부스터, 오디오 부스터 등 엠에스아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그 게이머들을 위한 사실상 기능들을 모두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